축하합니다. 저는 아주 오래전부터 3.1 운동이란 말을 쓰지 말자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이 운동이라고 쓴 말은 일제 잔존 역사입니다. 무브먼트나 세미나나 또는 이제 그 하나의 캠페인이 아니라 기도 혁명이었습니다. 그래서 3.1 국민혁명 이렇게 역사가들에게 건의도 하고 그랬는데 아직까지도 3.1절 또는 3.1 운동 이렇게 쓰고 있는데, 그날은 민족적으로 독립의 혁명의 날이었고, 그리고 기독교적으로 말하면 삼위일체 하나님, 3.1절, 삼위일체 하나님께 민족의 기도한 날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기독교가 다시 한번 한기부를 통해서 이 기도혁명에 불을 붙이는 기회가 될 수 있도록 힘쓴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더불어서 우리 송일현 목사님, 예수는 나의 영원한 보스라는 책을 내셨는데 이 책이 굉장히 무서운 책입니다. 왜 무서운 책이냐면 성경 다음으로 송일현 목사님을 글로 묶어낸 책이기 때문입니다. 그의 과거에서부터 현재와 또 미래까지 다 묶어낸 것이라 이 책은 영원한 보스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 조직 세계에서의 생명은 명령의 복종입니다. 우리 송일현 목사님이 주의 부르심을 받고 성령께 순종하고 그리고 복종하고 지금까지 살아왔던 글을 내셨는데 이 글이 앞으로 더 하나님 영광을 위한 놀라운 이제 비전과 꿈이 될 줄 믿고, 그리고 오직 성령께 순종하는 순교적 신앙으로 살겠다는 고백이 된 책이라 생각하고 출판을 더불어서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